온라인에서 거대 플랫폼들이 여러분을 쥐락펴락하는 것에 지치셨나요? 이제 디지털 업그레이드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게시물을 올리고 쇼핑하고 스트리밍하는 웹투가 편안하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데이터는 사실 온전히 여러분의 것이 아니고 본사에서 한번 클릭하는 것만으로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많은 통제권과 프라이버시를 원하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을까요? 여기 파이 네트워크가 등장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웹투와 웹쓰리 사이의 간극을 연결하며 특별한 장비 없이 탭 한 번으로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치 여러분의 휴대폰을 블록체인 backstage pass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개발자들은 단순히 암호화폐 전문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을 위한 앱, 게임, 도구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셜 게시물을 소유하고 파이로 쇼핑하거나 여러분이 진정으로 통제권을 가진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미래는 어떨까요? 웹이만큼 쉽지만 여러분에 의해 움직이는 웹쓰리 세상입니다. 궁금하신가요? 파이 네트워크에 뛰어들어 탐험하고 탭 한 번으로 디지털 규칙을 다시 쓰는 데 동참하세요.